내 생각에는 그런 회사와 그렇지 않은 회사를 구분한다고 했을 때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더 주는 회사는 같은 급여라고 하더라도 이 기업에서 떠나고 싶지 않거나 여기서 더 열심히 하려고 할 것 같거든. 그래서 생산성이 올라가는 것 같은 거지. 오히려 그 분위기 때문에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는 건 아닐까?
대표님 안녕하세요.
하이.
오늘은 노동시간 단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.
음. 네.
우리 회사도 지금 삼십일 점 오 시간 근무를 하고 있잖아요.
네네.
그래서 뭔가 해주실 수 있는 말씀이 좀 많을 것 같은데, 만약에 주 사 일 근무제가 도입이 되면 직원들이 남는 하루에는 뭘 할까요?
음.
뭐 새로운 취미에 도전을 할까요?
남는 하루.
아니면 침대와 사랑에 빠질까요?
지금 칠 일 중에 우리가 오 일을 일하는 거잖아.
저?
퍼센테이지로 보면은 거의 한 칠십오 퍼센트쯤 되려나?
음, 음.
근데 칠 일에서 사 일이면 거의 한 육십 퍼센트만 일하고 사십 퍼센트를 쉬는 거 아니야?
그쵸.
일하는 날 사 일, 쉬는 날 삼 일이 돼버리니까 쉬는 날이 그냥 쉬는 느낌이 아니라 뭔가 딴 거 해야 되는 날처럼 돼버리는 거잖아.
음. 음.
그래서 그런 분위기가 와가지고 바뀐다라고 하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뭔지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아.
음.
도자기를 만약에 굽는 걸 좋아한다라고 느꼈을 경우에는 어디 지역에 가가지고 하루 이틀 동안 그런 걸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진짜 좋아하는 걸 찾게 되지 않을까? 그 생각이 들어.
음.
써니는 뭐 할 거야? 사 일 일하고 삼 일 쉰다면?
어, 전 초반에는 좀 침대와 사랑에 빠졌다가 투잡을 생각해 볼 것 같긴 해요.
어. 투자.
네, 계속 누워만 있으면 몸이 근질근질 하잖아요.
워라밸은 안 지킬 거야?
<laughs> 젊을 때 많이 벌어야죠, 대표님.
<laughs> 아, 워라밸을 하지 않고 투잡을 하겠다.
<laughs>
그러면 사 일 일하고 삼 일 일하는 거네?
네, 아마
그러면 쉬는 날이 다 날아가는 거잖아.
어, 하루 정도는 쉬지 않을까요?
그래?
그래도, 네.
어, 쉽지 않은 선택인데.
어, 그래도 젊은 나이 때 많이 벌어둬야죠.
그러니까 이게 처음이야 그냥 삼 일 쉬면 좋다고 쉬겠지만 어떻게 계속 침대에 붙어있고 유튜브만 보겠어.
음. 음.
나 답답해가지고 한 그 몇 달 하다가 무조건 다른 거 할 것 같아.
그쵸. 음, 맞아요.
어, 그, 그,
투잡이 아마 열풍을 일으키지 않을까요? 그렇게 되면?
진짜 그렇겠다.
그쵸.
어.
음.
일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더 일을 많이 하는 세계가 와버릴 수 있겠다.
음. 음.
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
<laughs> 네, 최근 아이슬란드에서 주당 노동시간을 줄였다는 기사를 혹시 보셨나요, 대표님?
음, 봤어요.
오, 이 정책의 배경을 어떻게 보시나요?
음. 대학원 다닐 때도 이제 이거 큰 실험 들어간다 막 했던 거였는데, 북유럽 쪽 국가 쪽에서는 약간 복지가 엄청 어마어마하잖아.
음, 맞아요.
거의 그 사회주의에 가까운 국가니까.
음.
말 그대로 가장 큰 규모의 노동시장 실험, 전체 근로자의 일 퍼센트가 넘는 이천오백 명 정도가 참여를 했었고, 참여 기업으로는 한 백 개 기업 참여를 했는데 아마 긴 시간 했을 거예요. 예전부터 우리가 과도한 장시간 근로, 거기에 대한 스트레스 이런 것 때문에 생산성도 떨어지고 사람들이 아프다라는 관점으로 접근이 됐던 거지. 그래서 시간을 줄여볼까? 이런 정책을 추진한다라고 하면 여기에 있는 관리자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걸 추진하게 됐냐면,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가족이다. 그 다음에 일터다라고 이제 했던 그런 인식이 있었던 거야. 그래서 우리 직원들한테 된다고 한다면 나도 오케이, 가족이 제일 중요하니까 이거 나 해볼게 라고 해가지고 이제 기업들도 참여를 했던 거고, 이런 북유럽 국가들은 대체적으로 시민사회, 정부, 근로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골든 트라이앵글 이런 이야기 많이 하거든. 엄청 잘 돼.
음.
우리는 그게 잘 안 되잖아. 경영자 총협회에서는 경영자들 자기 입장만 이야기하고 있고, 노조 쪽에서는 자기 입장만 이야기하고 있는데, 여기에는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거 한번 해볼까? 그러면 안 되면 또 변형해야 돼? 하면서 이제 협의가 잘 되는 거야.
음.
우리는 싸우기만 할 거거든. 그리고 자기들이 협의하고 의논 낸 거에 대해서 책임을 질 줄 아는 그런 분위기가 만들어져 있는 거야. 어쨌든 이 장시간 근로를 줄이고 이제 근로자들의 행복도 증진을 위한 관점으로 이 실험이 이제 접근이 됐던 거고, 이게 정부에 대한 신뢰, 그리고 시민단체에 대한 신뢰, 기업 근로자에 대한 신뢰, 이런 것들이 엄청 잘 쌓여져 있는 국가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
아이슬란드에서 이제 노동시간 단축 후에 생산성이 올라갔다는데 혹시 직원들이 갑자기 뭐 초인적인 능력 이런 걸 발휘한 건가요? 아니면 비결이 뭘까요?
그러니까 일의 양은 줄지는 않는데 맡은 일을 다 끝냈다라는 관점인 거지. 초인적인 힘보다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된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, 그 생각이 드는 거야.
음,
우리가 일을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뭐 상대방 연락을 기다리는 시간이라든지 아니면은 중간중간에 이제 프로젝트를 하기 전 사이라든지 이때는 빈 시간들이 생기기 마련이란 말이지. 우리가 이제 안 쉬던 하루를 더 쉬니까 연락을 받는 게 하루 늦어진 거고 일에 대한 양은 일주일 동안 크게 변함없이 운영이 되는 건데, 그러면 아마 이럴 것 같아. 다시 그 쉰 날을 내가 뺏긴다라는 느낌이 들면 짜증날 것 같아.
음.
그래서 그 남은 사 일 동안 어떻게든 다시 돌아가지 않기 위해서 조금 더 집중하지 않을까. 뭐 예를 들어서 삼 일을 쉬게 됐을 때 아무래도 가족들이랑 함께 있는 시간을 많이 보낼 건데, 그러다 보니까 대체적으로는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이 만족도가 생겼겠지. 그래서 내 생각에는 그런 회사와 그렇지 않은 회사를 구분한다고 했을 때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더 주는 회사는 같은 급여라고 하더라도 이 기업에서 떠나고 싶지 않거나 여기서 더 열심히 하려고 할 것 같거든. 그래서 생산성이 올라가는 것 같은 거지. 오히려 그 분위기 때문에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초인적인 힘을 발휘하는 건 아닐까? 우리가 지금 말이 삼십일 점 오 시간이지 점심시간 한 시간 반씩 하잖아. 근데 만약에 우리가 우리도 남들처럼 평범하게 주 사십 시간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면 소니는 채용 공고 살펴볼 거 아니야, 이제. <laughs> 우리가 주 사 일은 아니지만 이런 회사와 그렇지 않은 회사랑 비교한다고 했을 때는 같은 값이면 이게 훨씬 더 유리하고 더 좋은 거잖아.
음.
그러니까 우리 회사에서 그 받은 혜택을 딴 데 간다고 했을 때 뺏겨버리면 나는 지금 우리 회사를 죽이고 싶지 않을 것 같아.
음.
그래서 생산성이 늘어나는 거 아닐까?
노동시간 단축 이후에 아이슬란드에서 실제로 생산성 변화 어떤 결과를 보여줬나요?
지금 나올 법도 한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연구가 끝났으면 자세하게는 안 나와 있고 이제 기사에서 봤을 때 그 사 일로 단축된 후에도 생산성이 유지가 되었다.
음.
여기에서 큰 특징은 뭐냐면 임금 감축을 안 하고 주 사 일제를 한 거야.
음. 어.
아주 대단한 거지.
네.
지금 우리나라에 시범적으로 하고 있는 주 사 일제는 일부 임금 단축 같은 게 있단 말이지. 근데 여기는 그걸 안 했고 일부 산업에서는 오히려 생산성이 향상되었다. 서비스업 쪽이라든지 간호업 쪽 이런 데는 향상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이걸 통해서 우리가 생산성을 지켜낼 수 있다라는 관점이긴 한데 이건 이제 업종 직무마다 좀 다르긴 해. 왜냐면은 공장 제조업과 생산직 같은 경우에는 기계를 돌리는 한정된 시간과 그 납품 개수가 있는데 그 시간을 줄일 수는 없을 거야. 그게 아니라 뭐 사무직 같은 경우에 행정직 같은 경우에 이런 거는 생산성을 늘릴 수 있다라고 본 거지.
행복도도 높아졌다는데 혹시 뭐 행복 측정기를 따로 쓰는 걸까요?
음.
아니면 직원들한테 그냥 직접 행복한지 이렇게.
이거는 뭐 정확히 측정은 안 될 것 같아. 측정했던 설문조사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여기에서는 그냥 단순히 이제 인터뷰일 수도 있고 여기에서는 특별한 행복 측정기는 없지만 이제 다양한 설문과 조사 통해 가지고 이제 나왔던 게 관리자, 그 다음에 근로자, 그리고 거기에 있는 그 가족들 모두 만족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니까 아마 만족했다라고 대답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.
음. 음.
거의 뭐 실제 삶의 변화를 통해서 체감한 걸 이제 그 기사에 나왔던 것 같아.
주 사 일제 근무제가 시작이 되면 이제 금요일에 사무실이 이렇게 텅 비겠죠. 그날은 대표님의 혼자만의 날로 이렇게 정해도 괜찮을까요?
해도 돼. 해도 돼.
<laughs> 음.
늘 토요일 날 회사에 나와 있잖아. 만약에 우리한테 일을 주는 기업이 주 사 일제를 하잖아. 그럼 바로 주 사 일제야. 근데 우리한테 일을 주는 기업들이 주 사 일제가 아닌데 우리가 주 사 일을 했을 때 걱정되는 건 걔들이 우리한테 일을 주고 우리는 그걸 통해서 돈을 버는데 나는 일하고 있는데 넌 쉬고 있어?
음.
이러면서 일을 안 줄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.
아,
그리고 자기들이 필요할 때 우리가 늘 연락이 닿아야 될 텐데 그게 없다라고 생각되면 우리가 밉상이 되겠지. 그러면은 좀 불리하지 않을까? 써니가 가서 설득하고 와, 주 사 일제 하자고. 그럼 우리도 사 일제 하게.
그럴까요? 어. <laughs> 아이슬란드 사례에서 노동자의 삶의 질과 행복도가 어떻게 변화했나요?
<laughs> 그렇지. 나는 이제 노동시장 쪽으로 이제 했잖아. 이게 노동시간은 페인이라고 이야기하고 노동시간 이외는 해피니스인 거거든. 그러면 노동시간 고통이 줄어들고 해피니스가 는 거잖아. 그럼 상식적으로 봐도 삶의 질이 이제 크게 향상될 수밖에 없는 거지. 한참 시간이 지나고 나면 삼십사 시간도 이제 많다고 할 거야. <laughs> 원래 기준이라는 게 생기면은 거기에서 더 요구되는 게 있기 마련이야. 근데 우리가 노동시간이라는 것들은 뭐 오십 년, 칠십 년, 백 년 이렇게 하면서 조금씩 이제 줄어들고 있는 과정이라서 막 크게 줄지는 않을 것 같아.
음.
근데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냥 차라리 남녀 같이 일하면서 애들을 학원 뺑뺑이 시키고 저녁에 열 시쯤 돌아오면은 그냥 얼굴 잠깐 보고 자는데, 여기 같은 국가는 그렇게 공부를 심하게 하진 않아, 우리나라처럼.
음. 음.
애들이 뭐 체육 활동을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이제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여가 활동, 아니면 아빠랑 엄마랑 자전거를 타더라도 그런 활동이 더 많아질 거고, 그런 활동을 하나 하는데 어떻게 가족이 안 끈끈해지고 안 행복할 수가 있겠어. 우리나라는 진짜 애들 소고기도 아니고 자꾸 등급 매기니까 나는 우리나라 교육은 정말 정말 안 따라가고 싶다.
음. 이런 정책이 한국처럼 긴 노동시간을 유지해온 국가에도 적용이 될 수 있을까요?
나는 본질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, 우리가 자유주의와 반대되는 그런 주의, 사상 있잖아.
음.
그 사상이 사회주의라고 볼 수 있잖아. 공산주의는 조금 다른 개념인 거고, 여기 북유럽 쪽 국가 같은 경우도 뭐 왕이 있고 막 그런 건 아니잖아. 근데 그 방식이 자유주의 방식으로 성공한 국가들이 훨씬 많았기 때문에 이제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자유주의를 채택을 했던 거였는데, 여기 북유럽 같은 경우에는 진짜 몇 안 되는 한 삼십 퍼센트 미만 되는 사회주의의 그런 성향의 운영을 하면서 성공했던 나라들이야. 우리랑 가장 큰 차이점이 뭐냐면 세금이 엄청 높아. 최소 사십 퍼센트 이상? 월급이 이백만 원이면은 팔십만 원 정도를 이제 세금으로 내는 국가니까, 대신 복지제도가 잘 발달돼 있거든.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제 미국처럼 각자 도생인 국가.
음.
<laughs> 미국에는 부자들은 엄청 부자고 홈리스들 엄청 많잖아.
음.
우리나라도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 거고, 이렇게 양극화 수준이 높은 나라에서는 이런 방식은 거의 불가능하고 오히려 상대적 박탈감만 더 만들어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.
음.
그래서 이제 많은 기업들이 노력하고 있고 성공 케이스는 지금 좀 나오고는 있긴 해. 대기업들이 좋은 인력 뽑아가겠다고 이제 주 사 일제 이야기 나오고 주 사 점 오 일제 이야기 나오고 있는 거잖아. 그런 영역들은 한번 시도하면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기 조금 힘들어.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돌아갈 거야. 그래서 내가 이 북유럽 쪽 국가에 운영하는 방식을 보고 우리 회사의 복리후생을 이쪽에서 내가 따온 거야. 왜냐면 나중에 갈 것 같아서. 그러니까 내 이 국가에 대한 관심이 엄청 많지.
그럼 대표님, 그 금요일에는 회사에서 이제 컴퓨터 전원을 강제로 끄는 그런 시스템 혹시 어떠세요?
음.
일과 이렇게 휴식을 좀 명확하게 구분되는 방법이 될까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
아니, 우리, 우리 회사 야근이 많니? 아니, 남들이 보면 우리 회사 뭐 그냥 뭐 잠 안 자고 일만 하는 줄 알겠네.
네.
해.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. 우리 다음에 봐요. 안녕.